8.2 부동산 대책에서 투기 지역에 적용되는 규정은 또 어떤 것인지 한번 말씀 주시죠.
네, 이번 8.2 부동산 대책에서 투기 지역을 새롭게 지정을 했는데요.
네네.
우선 12개 지역입니다. 서울, 강남, 서초, 송파, 강동, 용산, 성동, 노원, 마포, 양천, 영등포, 강서구이고요. 서울은 11개 지역이고 거기다 추가로 기타 지역 세종시가 투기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투기 지역인 경우에는 가장 강력한 대부분의 규정이 적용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영향력이 큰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부동산 분양권에 대한 전매 제한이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제한이 됩니다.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가 금지가 됩니다. 조합원 설립 인가 후부터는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가 금지가 되죠.
네.
자, 그리고 양도세율, 가산세율이 현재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3주택 이상인 경우만 적용이 되는데요. 1세대가 주택과 조합원 분양권을 합쳐서 3개 이상인 경우 현재 양도세율에서 10%포인트가 추가됩니다. 현재 적용이 되고 있고요.
네네.
3주택 이상인 경우만, 투기지역이고 3주택 이상인 경우만 양도세율이 현재 10%포인트 이상 적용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공통이죠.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투기지역 공통인데요.
네.
세금적인 면을 살펴보면은
네.
양도소득세가 가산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국토교통부에서 2018년 4월 1일까지 시간을 줄 테니 양도를 해라. 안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강력한 제재를 하겠다.
네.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인데요.
네.
2018년 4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는 2주택인 상태에서 집을 한 채 팔았다 하면은 기존의 세율에서 10%포인트가 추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최고세율 52%가 예상이 되고요.
네.
3주택 이상인 상태에서 집 한 채를 팔았다. 그러면 기존 누진세율에서 20%포인트가 추가가 되는데요. 기존 누진세율이 현재 최고세율이 42%인데요. 여기에 20%가 추가되면 62%가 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세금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세율도 높아졌고 플러스 2018년 4월 1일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는요, 10년 이상 보유하게 되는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30%까지 해줬던 것을 하나도 안 해주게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세금이 추가가 되고 또 추가가 돼서 많이 나오게 되는 구조를 만들었죠. 그리고 세 번째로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강화가 되는데요. 자, 2017년 8월 3일 이후 취득분부터는 2년 이상 거주 요건이 추가가 됩니다. 자, 이 규정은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공통에 적용이 되고요.
음. 그렇군요.
그리고 역시 분양권 전매 시 양도세율이 보유기간에 상관없이 50%로 일괄 적용되고 있습니다.
50%. 음.
이 규정은 2018년 1월 이후 양도하는 분양권부터 적용이 됩니다.
부터. 네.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살펴보면요. 재개발 재건축 규제 정비 관련해서 조합원 재개발 등 조합원 분양권 전매가 제한이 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죠.
네.
재건축의 규제에 따라서 풍선 효과로 재개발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예방적인 조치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음.
그리고 정비사업 분양 재당첨 제한인데요. 5년간 한 번 당첨이 됐으면 다시 당첨이 안 됩니다.
음.
정비사업 분양에서는 조합원 분양과 일반 분양이 있는데요. 조합원 분양을 한 번 받았든 일반 분양을 한 번 받았든 무조건 두 번 이상은 안 된다는 아주 강력한 규정이어서 혹시 내가 투기지역 안에 이러한 그 주택, 재개발 예정 주택이 있다면 필히 분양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검토를 하셔야겠죠.
네. 음. 음.
중요한 사항입니다.
확인하고, 네.
자, 그리고 역시 투기과열지구와 투기지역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규정인데요. 거래 시 자금조달 계획, 입주계획 신고 의무화합니다.
음.
그리고 LTV, DTI가 40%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특이할 만한 것은 거래 시 자금조달 계획인데요. 거래가액 3억 이상의 주택은 자금조달 계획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세청이 자금조달 계획을, 자금조달을 보고 여러 가지 그 자금 출처를 조사하겠다는, 세무조사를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에 해당이 됩니다.
음.
자, 이 투기 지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잘 살펴보고 본인이 해당되는 지역이 어딘지 디테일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집중이 필요할 것 같고 참 좋은 정책인지는 두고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투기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